내용을 다시 이어서 보겠습니다. 우리 앞에 사용자를 추가했는데 사용자로 전환을 한번 해볼게요. 물론 아까 관리자로 전환을 하긴 했는데 정확하게 사용자 전환에 대해서 한번 보겠습니다. 자, 사용자 전환, 사용자를 변경한다 이 얘기예요. 사용자 전환. 자, 사용자 전환은 아까 명령어가 SU가 있었는데 여기에 사용자명 이렇게 쓰면 됩니다. 그런데 사용자명이 생략되며 관리자로 전환하겠다 그 얘기예요. 두 가지 방식이 있어요. 중요한 내용이에요. 자, 하이픈 옵션을 붙이는 방법이 있고 그냥 안 붙이고 전환하는 방법이 있습니다. 그러면 첫 번째 방식은 사용자만 전환합니다. 전환. 위치는 그대로. 움직임이 없어요. 어디로. 그런데 두 번째 옵션을 사용하는 방식은 사용자를 전환하면서 사용자의 환경 설정을 새로 읽고 그다음 사용자의 홈 디렉토리로 자동 이동. 이게 중요해요. 두 개가 다릅니다. 첫 번째는 사용자만 앞에 전환을 시키는 거예요. 이름만, 사용자만 변경하는 거고, 두 번째는 사용자를 전환하는데 그러면 새로 전환하고자 하는 사용자의 중간에 환경 설정이 바뀔 수도 있어요. 그러면 그 바뀐 환경 설정을 새로 싹 읽어드려요. 그러고 자동적으로 사용자의 홈 디렉토리로 갑니다. 그래서 앞에 거랑 달라요. 그러면 예를 들면 지금 현재 우리가 관리자죠. 관리자인데 우분투에 있습니다. 그렇죠? 관리자인데 우분투에 있어요. 그러면 우리가 누구로 변환해 보냐면 서울 IT로 한번 전환해 보겠습니다. 그러면 첫 번째 방식으로 SU하고 서울 IT 이렇게 전환할 거예요. 관리자에서 일반 사용자로 변경하면 비밀번호가 필요 없습니다. 어차피 관리자에서 일반 사용자로 변경하는 거니까 그냥 전환을 하면 됩니다. 한번 해보겠습니다. 서울 IT. 자, 보세요. 자, 네, 서울 IT로 변환되었으니까 사용자명은 서울 IT예요. 옵션을 안 붙였죠? 근데 위치는 그대로입니다. 홈 우분투에 있어요. 여기는 사용자가 서울 IT인데 위치는 변경이 없으니까 이러면 안 되죠. 왜? 남의 집에 와 있다 이 말이에요. 응? 사용자만. 그러면 아까 서울 IT를 여기를 권한을 보면 앞에 서울 IT는 RWX가 다 됩니다. 서울 IT 그룹은 RX, 기타 사용자는 RX라는 말은 안에 뭐 있는지는 볼 수가 있다 이 말이에요. 해당 디렉토리에 뭐가 있는지 뭐 LS, L은 할 수가 있어요. 지금 현재 접속자가 서울 IT인데 서울 IT가 우분투 홈 디렉토리에 뭐 있는지는 확인이 가능합니다.
응? 뭐 있는지. 그 다음에 거기 안에 파일에 보면 R, 이게 세 번째 기타 사용자니까 뭐 R 이런 거는 볼 수가 있습니다. 그런데 중요한 거, 여기다가 제가 서울 IT가 우분투의 작업 디렉토리에다가 파일을 하나 만들어 볼까요? 되는지 안 되는지. 그러면 우리가 파일을 만드는 건 touch라고 명령어 하나 했어요. 파일명. 이러면 이거는 내용이 없는 빈 파일을 만들어줘요. 아무 내용이 없는 빈 거. 텍스트 파일, 일반 파일을 만들어준다 이 말이에요. 그러면 지금은 뭐 내용이 중요한 게 아니니까 touch에서 뭐 예를 들면 test.txt 하면 당연히 허가 거부밖에 안 나와요. 왜냐? 남의 집에 지금 뭔가 새로 설치를 하려고 하니 허가가 없습니다. 응? 허가 거부. 당연히 그럴 수밖에 없는 게 여기를 보면 서울 IT의 홈 디렉토리는 누가 서울 IT만 W 권한이 있어요. 디렉토리 W는 새로 생성하거나 삭제하는 권한입니다. 근데 이 디렉토리에 만들 수 있는 건 서울 IT밖에 없어요. 또는 관리자. 관리자는 만들 수가 있습니다. 근데 그 외의 사용자들은 그룹 만들 권한이 없습니다. 순수하게 서울 IT만 이 디렉토리에 파일을 만들 수가 있다 이 얘기예요. 그러니까 뭔가 내가 명령어를 실행했는데 허가 거부가 나올 때는 해당 디렉토리에 요걸 봐야 된다 이 얘기예요. RWX가 어떻게 되어 있는가. 그러면 만약에 실무에 갔는데 일반적으로 개발자들은 관리자가 아니고 일반 사용자니까 내가 뭐 명령어를 실행을 했어요. 근데 허가 거부가 떴어요. 그러면 이제 서버 담당자한테 아무래도 해당 파일에 대한 권한이 저한테 없는 것 같으니까 권한 좀 주세요. 이렇게 얘기할 수가 있습니다. 우리가 이 지금 현재 내용을 알고 있기 때문에. 그렇게 말하는 거 하고, 응? 서버 담당자한테 전화해가지고 허가 거부라고 떴는데 뭔지 모르겠어요. 이것 좀 해결해 주세요 하는 거하고 레벨이 다르다 이 말이에요. 그렇죠? 어느 정도 내가 기본적인 지식이 있다는 걸 알려줘야 좀 무시를 안 당하고, 그게 이건 뭔지 몰라요. 개발자가 이건 뭔 의미인지 몰라요. 이거 안 됩니다. 적어도 허가 거부, 뭔가 권한이 나한테 없으니까 이거 좀 권한 좀 주세요 하는 거랑 완전히 차이가 납니다. 그래서 우리가 거기에 대한 이해를 할 수 있어야 된다. 그 얘기예요. 그러면 허가 거부가 이렇게 떠 있네요. 그러면 자, 서울 IT가 접속되어 있는데 지금 우분투의 디렉토리에 있죠. 이렇게 하면 안 된다 이 얘기예요. 그러면 서울 IT가 자동적으로 자신의 홈 디렉토리로 이동하려면 체인지 디렉토리 어저께 했죠. cd enter 하면 알아서 자동적으로 자신의 디렉토리로 접속하게 됩니다. 그러면 두 번째가 하이픈 e가 있죠. 이거는 이제 사용자를 전환하면서 해당 사용자의 환경 설정이 변경된 사항이 있으면 새로 싹 읽어요. 그 다음에 사용자의 홈 디렉토리 자동 이동이에요. 그럼 지금 현재는 서울 IT니까 다시 우분투로 가볼게요.
su 이번에는 한 칸 띄우고 하이픈 한 칸 띄우고 우분투 이렇게 전환할 겁니다. 그럼 이제 아예 사용자도 바뀌고 디렉토리도 우분투로 자동으로 이동을 할 거예요. 그러면 su 한 칸 띄우고 하이픈 한 칸 띄우고 우분투. 자, 지금은 이제 일반 사용자에서 일반 사용자로 변경하는 거기 때문에 비밀번호 물어봅니다. 자, 이제 우분투로 전환됐죠? 자, 선생님 어차피 이거 물결무늬 물결무늬 두 개 똑같은데요. 그러나 실제 내용은 다르죠. 이거는 서울 IT의 홈 디렉토리를 의미하는 거고 요거는 우분투의 홈 디렉토리를 의미합니다. 물결 표시지만 같은 물결 표시이나 실체는 달라요. 내용이. 여기는 서울 IT의 작업 디렉토리가 있는 거고 여기는 우분투로 변경하면서 자동적으로 우분투가 자신의 홈 디렉토리로 이동했다. 그 얘기예요. 그러니까 뭐가 일반 사용자에서 일반 사용자로 전환할 때는 옵션을 붙이는 게 낫습니다. 왜냐 완전히 이제 또 바꿔야 되니까. 그런데 관리자는 크게 의미가 없어요. 어떤 디렉토리 있든지 크게 의미가 없기 때문에 이렇게 해도 되는데 일반 사용자는 이렇게 된다. 자, 그래 놓고 권한 관리를 해야 되니까. 자, 그래 놓고 이렇게 봅시다. 다시 관리자로 접속하겠습니다. 뭐 디렉토리는 우분투에 있으면 됩니다. 관리자, 접속자는 관리자, 위치는 우분투의 홈 디렉토리. 근데 지금 자꾸 사용자를 왔다 갔다 하니까 항상 프롬프트를 확인해 봐야 돼요. 누가 접속했는데 위치가 어디인가. 이걸 확인 안 하고 모르고 막 파일을 만들어 놓으면 어디에 만들어 놓는지 몰라요. 헷갈린다 이 말이에요. 남의 디렉토리 만들어 놓고 막 찾는 경우가 있습니다. 자, 접속자는 관리자고 위치는 우분투의 홈 디렉토리예요. 자, 이래 놓고 이제 실행 파일을 하나 만들어 보겠습니다. 실행 파일. 자, 이 상태에서 리눅스에 윈도우처럼 메모장 기능이 있는 프로그램이 있어요. 우리가 그거 메모장으로 편집을 해야 되니까 자, 이 상태에서 메모장이 명령어가 이름이 뭐냐면 gedit라는 게 있어요. 거기에 파일명 이러면 해당 파일명을 자동으로 생성을 해줘요. 그러면 gedit, 이 edit가 자동 생성이 되는지 잠시만요. 자동 생성 됐던가? My 만약에 sh 이렇게 하겠습니다.
여러분들은 아마 뜰 거예요. edit 창 메모장이 뜰 겁니다. 안 떠? 똑같이? Edit. 자, 요거 에러가 뜨면 터미널 창을 한번 끄겠습니다. 왜냐하면 실제로는 얘가 터미널 창에서 실행된 프로그램은 아니에요. 얘가 GUI 환경의 프로그램이에요. 그래서 터미널에서 불러오면 에러가 발생이 자주 돼요. 그게 임시로 불러오는 거예요. 얘는 실제로 우리가 터미널 창에서는 프로그램 편집하는 VI라고 편집 프로그램이 있는데 얘가 이용하기가 힘들어요. 그래도 무조건 뭐 파일 열고 저장하고 편집이 다 명령으로 이루어져 있기 때문에 그걸 사용하기가 불편해서 간단하게 gedit를 이용하려고 하는데 얘가 우리가 뜨니까 터미널 창 딱 켜겠습니다. 꺼도돼요. 그리고 다시 터미널 창을 켜고 관리자로 접속해서 그런가? 다시 관리자로 gedit my.sh가 그러면 아마 뜰 거예요. 뭐가 에러는 상관하지 마세요. 그러면 메모장이 뜹니다. 자, 여기에다가 명령어를 하나 입력해 볼게요. 우리가 명령어 몇 개 안 되지만 어저께 배운 명령어 중에 print working directory pwd라는 명령어가 하나 있습니다. pwd만 입력하세요. 다른 건 입력 안 해도 됩니다. 그래 놓고 저장하고 종료를 시키면 됩니다. 뭔가를 만들었으니까 확인을 해봐야 되겠죠. 지금 현재 접속자는 관리자이고 만들어진 곳은 우분투의 작업 디렉토리예요. 요렇게 돼 있어야 돼요. 결과가. 접속자는 관리자. 파일의 위치는 우분투의 홈 디렉토리. 자, 그래서 보니까 지금 여기는 우분투의 홈 디렉토리인데 관리자가 뭔가를 만들었어요. 그렇죠? 관리자가 뭔가를 만들었습니다. my.sh. sh는 쉘의 약자입니다. 그러니까 뭔가 명령어로 이루어진 프로그램 실행 파일이다 이 말이에요. 명령어로. 그래서 이 파일을 실행시키면 이 파일 안에 있는 명령어가 실행이 되는 거예요. 자, 그런데 이렇게 되어 있어요, 지금. 그러면 가끔씩 하다 보면은 이런 경우가 많이 있습니다. 관리자로 접속했다는 걸 까먹고, 응? 일반 사용자의 디렉토리에서 관리자가 뭔가 파일을 만들어 생성했어요. 그러면 지금 현재 실행 권한도 없고 아무것도 권한이 없어요. 그런데 이거는 실제로는 이 파일을 만약에 우분투가 관리하도록 해주려고 하면 우분투가 관리해도록. 여기는 우분투의 홈 디렉토리니까. 그렇죠? 그런데 지금 현재 소유자가 root로 되어 있고 그룹도 root로 되어 있습니다. 원래 원칙적으로는 디렉토리는 우분투의 디렉토리니까 위에 있는 다른 파일처럼 우분투, 우분투 이렇게 만들어주는 게 나아요. 어차피 관리자는 다 컨트롤이 가능하기 때문에. 그래서 만약에 관리자가 모르고 만들었다 그러면 이걸 바꿔줘야 되겠죠? 그러면 그걸 첫 번째 root, 이게 뭐 소유자를 바꿔준다 이 말이에요. 이 자리가 소유자명 이 얘기니까. 그러면 이 my.sh에 대한 소유권을 root에서 우분투로 변경해 줄게요. 그러면 거기에 대한 명령어가 첫 번째가 소유권 변경, 소유자 변경, 파일이나 디렉토리도 마찬가지입니다. 소유자 변경. 자, 명령어는 chown입니다. 소유자명, 파일명 순서가 세 개는 196페이지의 내용이 있습니다. 계속 이어지는 내용이에요. 아니, 한 번씩 쓸 때가 있어요. 관리자가 아니더라도. 자, chown 소유자명, 파일명. 자, 이렇게 해놓고 봅시다. 명령을 써볼게요. 그러면 chown. 자, root에서 뭐 우분투 소유자를 변경해줘, 소유권을 이전해준다 이 말이에요. 그럼 우분투 파일은 my.sh. 그러면 이제 우분투로 소유권을 넘겨주겠다 이 말이에요. 그래서 다시 ls -l 해서 확인해 보면 아까는 root 되어 있었는데 지금 앞에 거는 바꿨습니다. 우분투로. 그게 깔끔해요. Root는 어차피 우분투 우분투 이렇게 되어 있어도 root는 알아서 할 수 있습니다. 그 다음 요 뒤에 거 그룹 바꿔줘야 되겠죠. 그것도 그룹 변경 chgrp 그룹명 파일명 구조가 동일합니다. 명령어만 다르고. 그러면 chgrp ubuntu my.sh 또 확인을 해볼게요. 그러면 이제 my.sh가 우분투 우분투 이렇게 변경이 되어 있어요. 이제 이게 깔끔하다 이 말이에요. 이렇게 원 해당 홈 디렉토리의 소유주한테 권한을 주는 게 맞습니다. 물론 그렇지 않는 파일도 있지만 이제 일반적인 파일의 경우에 그렇다 이 말이에요. 그 다음에 우리가 이걸 이제 이게 실행 파일이니까 프로그램 실행 쉘 프로그램 파일에서 얘를 이제 실행을 할 거예요. 자, 얘를 다 실행하는데 우리가 프로그램 파일을 리눅스에 실행 프로그램 실행 파일을 실행하는 방법. 윈도우는 더블 클릭하면 되죠. 뭐 .exe, 뭐 install 파일 ISI인가, 뭐 그런 거 더블 클릭하면 실행되는데, 리눅스는 항상 명령어를 활용을 해야 돼요. 그런데 파일을 실행하는 건 특별한 명령어가 없습니다. 파일을 실행하는 건 뭘 이렇게 하면 됩니다. 파일명을 명확하게 적기. 그냥 파일명을 정확하게 적으면 돼요. 그런데 여기서 정확이란 말은 이 파일이 어떤 위치에 있는지를 정확하게 알려줘야 합니다. 프로그램 리눅스한테. 그러면 선생님 얘가 파일명이 my.sh니까 그냥 이렇게 하면 안 돼요. 안 돼요. 이렇게 하면 안 돼. 응? 못 찾아요. 그럼 뭘 알려줘야 되냐면, 자, 파일명을 정확하게 적어줘야 되는데 해당 파일의 위치까지 정확하게 알려줘야 돼요. 그러면 어저께 우리가 파일의 위치, 파일의 경로는 두 가지 방식이 있었죠. 절대 경로, 상대 경로. 그럼 첫 번째 절대 경로. 절대 경로는 여기가 홈 우분투니까 이렇게 적든지, 두 번째 상대 경로가 있습니다. 상대 경로는 우리가 어저께 그냥 디렉토리 상대 경로 저기 체인지 디렉토리 할 때는 그냥 아래로 가는 건 디렉토리 명만 명시를 해주면 됐는데, 지금 여기는 어디냐면 현재 디렉토리에 있는 my.sh를 실행을 하는 거예요. 그래서 실행할 때는 현재 디렉토리라는 것도 알려줘야 돼요. 리눅스한테. 그럼 현재 디렉토리는 뭐냐면 점이 현재 디렉토리입니다. 그러면 점 슬래시 my.sh 이게 이렇게 하면 리눅스한테 알려주는 거예요. 점 슬래시면 아, 현재 디렉토리에 있는 my.sh라는 파일을 실행하라 그 얘기입니다. 이게 이제 파일을 명확하게 적는 거다 이 말이에요. 정확하게 파일의 위치까지도 적어줘야 된다. 그런데 지금은 얘를 실행해봤자 뭐가 응? 실행이 안 돼요. 왜? X가 있어야 되는데 X가 없죠. 그래서 안 된다 이 말이에요. 이게 실행 파일이긴 한데 실행 권한이 없어서 실행을 못 시킵니다. 그래서 뭐가 허가 거부라고 떠요. 그러니까 앞에 거랑 뒤에 거랑 오류가 다릅니다. 위에 거는 뭔가 명령을 찾을 수 없다면 이 파일을 찾을 수가 없다 이 얘기고, 얘는 되긴 되는데 권한이 없다 이 말이에요. 응? 실행 권한을 주라 이 얘기입니다. 그러면 실행 권한은 이제 권한 부여를 한번 볼게요. 권한 부여. 그러면 아까 원래 다 주는 건 RWX라고 했어요. 지금 이제 RWX 종류가 3개죠.
자, 여기에는 RWX마다 가중치가 숫자값이 있습니다. 가중치가. 그러면 R은 숫자로 뭐냐면 4예요. W는 숫자로 2입니다. X는 숫자로 1이에요. 다 더하면 7입니다. 그러면 요놈 소유자의 권한을 모두 다 줄 경우 숫자는 7이고, 그 다음 두 번째 그룹 다 만약에 다 준다 치면 7이에요. 얘도 다 주면, 그러니까 all RWX, RWX, RWX는 771. 다시 숫자로 변환되면, 그러면 지금 현재 my.sh가 지금 현재는 아마 RX, RX, RX 이렇게 기본적으로 디폴트 값이 RW, RR 이렇게 되어 있네요. 지금 현재는 얘가 RW 그 다음 R, R 이렇게 돼 있어요. 지금 현재 값이. 그러면 지금 현재는 값을 계산해 보면 R하고 W만 있으니까 4이니까 6입니다. 그 다음에 RR만 있으니까 6, 4, 4예요. 숫자로 6, 4, 4. 그러면 저는 얘를 뭘로 바꾸고 싶냐면 RWX 소유자는 싹 줄 거예요. 그룹한테는 RX만 주겠습니다. 기타도 RX만 줄 거예요. 이렇게 주고 싶어요. 그러면 숫자로 계산하면 7 무조건 7이고 RX는 7 더하기 2, 4 더하기 1이니까 5, 5, 5 이렇게 바꾼다 이 얘기예요. 현재는 6, 4, 4고 바꿀 건 7, 5, 5. 자, 그러면 이제 숫자 계산하는 거 쉬워요. 4, 2, 1 이렇게 되니까 명령어가 있습니다. chmod 권한값 그 다음 파일명. 그러면 chmod 뭐 권한값 아까 요렇게 줄 거예요. 755로 줄 겁니다. 그러면 755 파일명은 my.sh 이렇게 주면 된다 이 말이에요. 자, 봅시다. Chmod 755 파일명은 my.sh입니다. 특별한 에러가 안 나면 정상적으로 실행이 됐다 그 얘기예요. 자, lsl 해서 한번 확인해 볼게요. my.sh가 rwx 소유자는 그냥 다 줍니다. 소유자는 파일을 읽고 수정하고 실행할 수 있는 권한도 다 주고, 그 다음에 그룹한테는 수정 권한 빼고 rx 읽고 실행하는 권한만, 사용자들한테도 읽고 실행하는 권한만 주겠다 그 얘기예요. 자, 그러면 아까 실행하는 방법이 있었죠? 그럼 이제 이 파일을 한번 실행해 볼까요? 그러면 자, 절대 경로를 적어주는 방식도 있습니다. 우분투.
ubuntu my.sh 이렇게 해도 실행이 돼요. 자, 얘를 실행하니까 뭐가 나왔냐면 아까 my.sh에 있었던 명령어는 pwd였어요. pwd 어저께 했죠. 우리가 뭐 현재 위치하고 있는 디렉토리의 경로를 절대 경로로 표시해 줍니다. 그걸 그 명령어를 실행한다 그 얘기예요. 그 다음에 상대 경로는 현재 디렉토리에 있는 my.sh를 실행합니다. 결과는 똑같아요. 결과는 동일합니다. 그러니까 실행 파일 왜 이거 지금 실행 파일 권한 왜 변경해 주냐면 그 내일 뭐지 쉘 프로그램 할 거예요. 리눅스에 또 간단한 프로그램이 있습니다. 프로그램 문법이 간단해요. 뭐 반복문까지밖에 없어요. 응? 뭐 간단하게 if문, 반복문, 그 문법 그걸로 이제 간단한 프로그램을 짠다 이 얘기예요. 그러면 얘를 실행하려면 이렇게 만들어 놓고, 응? 파일을 만들어 놓고 chmod 755 해서 권한을 부여하고 실행을 시켜야 된다 이 말이에요. 그럼 내가 실행 파일을 만들었어도 실행 권한이 없으면 실행이 안 됩니다. 그래서 그렇게 해서 만들 거기 때문에 그래서 그거 때문에 지금 권한을 수정을 하는 걸 합니다. 그게 권한이다 이 말이에요. 그러면 일반적으로 리눅스가 종류마다 다르지만 현재 우분투는 파일을 하나 만들게 되면 기본적인 권한이 뭐 RW, RW, R 권한입니다. 기본적인 권한이 디폴트 값이 일반 파일이라고 가정하에 소유자하고 그룹은 RW 읽고 수정하는 권한까지 주고 그 다음에 기타 사용자는 R 권한만 읽을 수 있는 권한만 주는 거고, 만약에 디렉토리를 생성하게 되면 RWX, RWX 뭐 소유자와 그룹은 해당 디렉토리 안에 파일을 만들거나 삭제할 수 있는 권한까지는 부여를 합니다. 기타 사용자는 R 읽을 수 있는 권한만 부여를 하게 되고 그렇게 진행이 되는 게 우분투는 그래요. 근데 다른 리눅스 같은 경우에는 RW, RR 이렇게 주는 경우도 있어요. 리눅스마다 기본 디폴트 값이 조금씩 차이가 있습니다. 그러나 기본적으로 우리가 LSL 명령어를 이용해서 권한이 해당 파일이라든지 디렉토리에 어떤 권한들이 있는지 이걸 보고 기본적으로 확인을 해봐야 됩니다. 오늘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여기까지 하고 내일 이제 쉘 프로그램을 한번 해볼 거예요. 그래서 권한 변경하고 우리가 사용자 계정, 개념 이런 거는 조금 내용을 알고 있으세요. 오늘은 여기까지.